소!
귀여워! 귀여워!
자,
당근, 당근. 네, 그래서 여기가 어디죠? 네, 그래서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제주도 해녀박물관 구좌에 있는, 여기 보시면 당근이 있는데 이 구좌에서 국내 유통되는 당근의 70%가 생산이 되고 있어요.
네.
70%.
아, 진짜요?
오.
여기 보시면은 지금 디저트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이게 다 당근을 활용한 디저트예요.
엄청 많아요. 오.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아, 와.
어, 진짜. 어, 귀여워.
오. 아, 근데 너무 아깝다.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먹어.
그치, 그치.
그러면은 우리 여기서 뭐 다 먹으면 되는 건가요?
드시고 계세요. 저는 잠깐 볼 일이 있어서.
왜요? 왜요? 뭔데요?
사실 오늘 나를 여기 초청해 주셨어요.
아, 정말요?
어?
이 심사를 <laughs> 맡아달라고 하셔서.
오. 오.
그리고 스페셜 심사위원분이 계신데요. 유튜버 우리 소프 오셨습니다. 아, 예. <laughs> 드디어 얼굴 뵙는군요. 여기서.
어떻게 당근이 활용이 되어 있는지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심사를 하고 올 테니까요. 즐기고 계십시오.
저희도 나름대로.
네, 우리끼리의 소박한 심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고 맛있었던 거 있으면 한번 이제 얘기로다가 해주면은.
오.
한번 같이 공유를 해보는 걸로 합시다.
예. 알겠습니다. 심사위원. 아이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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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당근 소금빵. 당근이네요, 모양이. 오, 따끈따끈해. 여기서 구웠나 봐요. 와, 담백해서. 당근 즙을 내갖고 빵을 만든 것 같아요.
당근 잼 쿠키예요.
아,
드셔보셔도 돼요. 금방 만드는 거예요. 네.
만들래요.
이제 구워야지. 조금 이따가 구워.
잘 먹었습니다. 네. 당근 잼이 기가 막힙니다. 잼에다 레몬을 넣으셨다는데, 너무 상큼하고 맛있어요. 티라미수인가 봅니다. 무슨 가루예요? 당근 가루. 네. 케이크인가 봅니다. 네. 크게 만들 걸 이렇게 작게 만들어서 주신 거죠? 아.
한 개 만들었는데요.
당근이 이렇게 잘 어울린다, 다. 당근을 활용한 방법이 진짜 너무 다양한 것 같아서 모르고 있던 것들까지 되게 많이 알고 있어요, 지금. 예. 공부되는 느낌이에요, 되게.
아, 우리도 진짜 잘하는데. 우리도 잘 먹는데.
우리 각자 개인으로. <laughs>
그래서 정말 솔직하게 예쁘고 다양한 디저트들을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먹으러 가자!
가봅시다!
Go go! 아, 맛있겠다.
근데 저쪽이 그 디저트, 캐럿 디저트 1호점 당근 카페 1등한 그 1호점이래요.
아, 진짜?
그래서 저기도 한번.
아, 1회 때.
안녕하세요.
아, 당근 케이크구나.
아, 당근 아, 귀여워.
어머, 어머, 이거 봐.
아, 너무 귀여워.
이게 뭐예요?
당근.
이건
와. 여기 매장이 어디 있어요?
하나로마트 앞에 농협 옆에 붙어 있어요.
아.
차로 한 3분이면 가요. 어, 진짜. 어, 귀여워.
오. 아, 귀여워.
아, 먹어볼까? 아, 당근 분말이 들어간 거래.
먹어보자, 먹어보자.
모양만 당근이 아닌 거구나.
인형 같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너무 귀여워. 머랭쿠키.
젤리! 아, 나 젤리 좋은데?
아, 젤리, 젤리.
나 젤리 좋은데?
당근 젤리.
네, 감사합니다.
오, 대박.
야, 저거 봐!
아, 안녕하세요.
마카롱이다. 당근 마카롱이다.
와, 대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어, 계피 냄새나.
오, 아, 에그 샐러드 당근빵.
샐러드빵.
너무 귀엽고 전혀 생각하지 못한 디자인과 전혀 생각하지 못한 메뉴들이에요.
아. 이거 맛 같은 거는 당근을 넣을 수 있는데 이게 진짜 다 디자인들이 이게 되게 예쁜 것 같아.
그렇지.
디저트는 눈으로도 먹는다고?
그러니까.
행복하다, 여기. 여기 너무 귀여워서 너무 행복해.
진짜. 아, 타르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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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 돼, 이거. 네.
아, 와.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네, 진짜 맛있어. 하나.
감사합니다.
네.
짠.
나 할까?
완전 맛있죠?
진짜 맛있어. 당근하고 초코를 조합을 처음 먹어보거든요? 근데 되게 잘 어울리네요. 이거 심사를 소프 오빠가 진짜 못할 것 같아.
어떡해.
이거 못할 것 같아, 심사.
우리끼리 나름대로 소박하게 심사위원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한번 해봅시다. 나는 마카롱. 마카롱. 마카롱 정말 좋아하거든요.
마카롱 좋아하죠.
근데 우리 당근맛 마카롱 처음이잖아.
어? 계피 냄새나.
당근 케이크 맛 날 것 같아.
마지막에 살짝 그 당근 특유의 그 냄새, 그 흙맛 나는 그 냄새가 살짝 나. 살짝. 저 이거 젤리, 당근 젤리.
젤리.
약간 모찌모찌한, 그런 탱글탱글한. 우와!
오!
우와! 이렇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뭐야 이거? 지금 상상하는 그 맛 있지?
어.
그게 아니야.
지금 상상하는 맛은 당근 주스 맛?
아니 여러분들, 그리고 이게 내가 왜 그랬냐면은 당근뿐만 아니라 안에 귤이 귤맛이 그래서 와 상큼해.
아, 진짜? 응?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맛있다.
와, 그러니까 위에는 당근, 아래에는 그 귤.
진짜 맛있다. 저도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당근하고 귤의 조화가 엄청 좋네. 이게 당근만으로 했으면은 좀 맛이 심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맛있다.
심심했을 텐데. 그리고 대부분 이제 디저트류다 보니까 목이 말랐는데 이렇게 당근 식혜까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식혜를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당근 나도.
근데 제주도가 되게 춥다 그랬는데 하나도 안 추워.
맛있다. 하나도 안 달아. 맛있다. 호박식혜만큼 맛있어요.
그 식혜를 만들 때 안에 들어가는 설탕 느낌이 아닌 그냥 진짜 당근에 있는 당류가 들어있어서 단 느낌이에요.
맞아.
그래서 되게
또 구좌 당근이 엄청 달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그러면 올해 1등을 한번 나름대로 <laughs> 해볼까요?
네, 나름대로.
나 있어. 나 아까 저기서 먹었던 초코 당근 타르트.
나도. 아, 타르트. 저는 당근 젤리. 당근 젤리. 맛있었어.
다 맛있었어. 제 생각에 먹어보니까 당근 맛이라는 게 특별한 맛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그 은은한 맛을 다 살려주는 그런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웬만한 모든 음식들이랑 다 잘 어울려.
3회 때 우리도 심사
우리도 심사? 다음에 만나요.
꼭 만나요. 만나고 싶다.
이게 우리 갔다 왔다 온 거 아니야. 당근 디저트
구좌 당근
아,
페스티벌.
디저트 페스티벌.
진짜네?
근데 그 구좌 당근 페스티벌 제1회에서 우승한 그 카페가 이쪽에 있다고 하는데.
아, 이거 아니에요?
아, 맞다. 와, 근데 되게 길다.
바로
만나기 쉽지 않은 디자인인 것 같아. 인테리어가. 이거 봐.
야외 테라스예요.
아, 테라스야 이게?
대박.
여기 앉아서.
대박, 대박.
와우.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되게 예뻐.
이것도.
왜 1등 했는지 알 것 같아.
응.
1등한 이유가 있겠다.
응.
한라산 칵테일.
Carrot 주스.
대박.
아, 난 진짜 이거 난 집에 시킬 거야. 당근 이거 carrot 주스. 잘 먹었습니다.
맛있었어요.
당근 카페. <laughs> 당근.
<laughs> Carrot, carrot.